자, 백팔십구 번 <clears throat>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은 자, 우리 요 첫 번째 지점을 시작하는 지점을 일 번 지점, 저희가 용수철에서 운동을 하고 나서 경사면을 내려와서 마찰 구간을 지나가기 직전을 삼 번, 그 다음에 마찰 구간을 지나고 나서 삼 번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 번에서부터 이 번까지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겠지만 여기 있는 마찰 구간에서는 마찰력이 하는 일, 자, 우리 마찰력이라고 하는 마찰력이라는 힘이 힘 곱하기, 자, 마찰력이 작용하는 구간의 길이 D를 곱해주면은 우리는 이것을 뭐라 해주면 되겠습니까? 힘 곱하기 거리, 힘 곱하기 거리를 우리는 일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가 되겠습니까? 마찰력이 한 일, 마찰력이 요 구간에서 마찰력이 한 일, 요게 요 마찰력이 한 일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마찰력이 한 일 같은 경우는 지금 마찰력의 크기가 얼마라고 제시되어 있냐 그러면은 오 뉴턴, 그 다음에 마찰 구간의 길이 A는 육 미터. 그럼 요렇게 그러면은 오 뉴턴의 마찰력으로 육 미터 길이의 방해를 받았기 때문에 마찰력이 한 일은 삼십 줄. 이 마찰력이 한 일만큼 방해를 받았으니까 이게 뭐가 되겠습니까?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 그래서 요 마찰 구간에서 삼십 줄만큼의 역학적 에너지가 감소한다라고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가 일 번에서 역학적 에너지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일 번 위치. 자, 요 위치에서 역학적 에너지는, 자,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 더하기 중력 포텐셜 에너지 더하기 탄성 포텐셜 에너지 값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일 번에서는 물체가 지금 뭐하고 있냐 그러면은 처음에 정지 상태로 압축시켜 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출발하기 전이니까 압축시켜 놓은 상태라서 운동 에너지는 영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엠지에이치라고 하는데 지금 물체는 M 값은 일 킬로그램, G 값은 중력 가속도 G 값은 십이고 H는 삼 미터이기 때문에 어, 일 곱하기 십 곱하기 삼 해주면은 삼십 줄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삼십 줄.
그 다음에 탄성 포텐셜 에너지는 이분의 일의 K의 X제곱인데 지금 K 값은 사백, 그 다음에 L만큼 압축시켜 놨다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K에다가 사백을 집어넣게 되면은 이백의 K 값, 아, 이백의 L 제곱이다 해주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삼십 줄 더하기 이백 곱하기 엘제이 줄이 역학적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번에서의 위치에서 얘가 속도가 이제 뭐가 되었습니까? 내려왔을 때 V가 되었기 때문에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의 엠브이 제곱인데 질량이 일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얼마가 되냐 그러면 이분의 일의 V제곱이라고 하는 운동에너지를 가진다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기준면에 내려왔기 때문에 높이는 없기 때문에 여기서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영, 더 이상 용수철의 압축도 없기 때문에 여기도 영. 예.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는 이분의 일 브이 제곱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는 역학적 에너지가 잘 보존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삼십 더하기 이백 엘 제곱은 이분의 일 브이 제곱이랑 같다라고 하는 거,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구간에서는 자, 운동 에너지가 이분의 일의 엠브이 제곱인데 속도가 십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질량은 일이고 속도가 십이 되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속도가 V인데 백, 그럼 얼마? 오십 줄의 운동 에너지를 가지게 되고 나머지는 다 없습니다. 그러면 이 번에서 삼 번 갈 때 아까 역학적 에너지가 얼마 감소한다 했습니까? 삼십 줄이 감소한다 했습니다. 삼 번에서 역학적 에너지가 삼십 줄인데 삼십 줄이 감소했으면은 이 이 번에서 일 번에서의 역학적 에너지는 팔십 줄이 되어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삼십 줄이 감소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팔십이 이분의 일 브이 제곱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팔십은 이분의 일 브이 제곱, 그러면은 백육십은 브이 제곱이니까 V는 사 루트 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속도는 사 루트 오가 아니라 사 루트 십이라서 니은이 틀렸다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A에서 감소한 마찰력에 의해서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 즉 마찰력이 한 일은 마이너스 삼십 줄이다. 기역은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리하면은 요 값도 팔십이 되어 줘야 되기 때문에 팔십은 삼십 더하기 이백 엘 제곱, 그러면 오십은 이백 곱하기 엘 제곱, 엘 제곱은 사분의 일이라서 L은 이분의 일, 즉 영 점 오 미터다 라고 하는 디귿 보기도 맞아서 정답은 삼 번의 기역 디귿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